비교는 마음을 찌르는 가시가 됩니다. 예전 한 제자도 그 가시에 찔려 괴로워하고 있었습니다. 제자는 스님 앞에 무릎을 꿇고 말했습니다. 목소리가 떨리고 눈가가 붉게 물들었습니다. 스님, 저는 왜 이렇게 부족할까요? 누구를 보아도 다 저보다 뛰어나 보입니다. 제 마음이 제 자신이 싫어집니다. 스님은 조용히 그의 어깨 위에 손을 얹었습니다. 스님은 갑자기 거칠게 생긴 돌 하나와 매끄럽게 빛나는 돌 하나를 꺼내어 바닥에 내려놓았습니다. 이 둘 중 어떤 돌이 더 귀하다고 생각하느냐? 제자는 즉시 말했습니다. 반짝이는 돌입니다. 스님은 돌을 발로 굴리며 말했습니다. 겉만 보고 귀하고 천함을 나누는 마음. 그 마음이 너를 찌르고 있다. 제자의 표정이 뒤흔들렸습니다. 스님은 거친 돌을 손에 올려 보이며 말했습니다. 이 돌은 절벽을 깎아 길을 만들었고 저 돌은 아무도 밟지 않는 곳에 오래 있었을 뿐이다. 가치는 겉이 아니라 역할과 인연에서 생기는 거란다. 너도 그렇다. 너의 걸음, 너의 하루가 누군가의 삶을 밝히는 순간은 반드시 온단다. 제자의 눈에서 조용히 눈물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가벼웠습니다. 비교는 마음을 어둡게 만들지만 불교에서는 모든 존재가 각자의 자리를 따라 인연을 완성한다고 말합니다. 남보다 늦어 보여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이미 당신의 길을 걷고 있으니까요.